고추밭 만들기 밑거름용 그 퇴비를 내리고 있어요. 이것이 계분이에요. 계분 닭똥거름입니다. 잘 발효돼야 돼요. 발효되지 않으면 오히려 피해가 커요. 그러니까 잘 발효된 그러한 닭똥거름을 받는데 이걸 제가 2,000원씩에 샀어요. 한 포에. 근데 이거 한 100포 이상 주문을 해야지만 갖다 줘요. 고추밭은 굉장히 거름을 많이 필요를 하기 때문에 밑거름이 잘 들어가야 돼요. 밑거름이 없으면 고추가 뭉툭해지고 꼬부라지고 잘 자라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꼭 밑거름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2024년도 이제 고추 농사를 시작을 했습니다. 벌써 지금 씨를 붓고 이식을 하고 가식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한참 진행 중인데요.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해나가야지 나중에 고추 농사를 아주 풍성하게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고추 대박 농사를 지으려면은 어떠한 것을 중점적으로 실행을 해야 되는지 오늘 아주 중요한 부분만 골라서 고추 대박 농사 짓는 방법 영상으로 꾸몄으니 아주 끝까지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고추 밭 만들기입니다. 고추 밭 만들기. 고추 밭에 이제 얼음이 다 녹고 이제 풀들도 나고 그랬는데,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고추밭을 만들려면은 기비라고 그러면 퇴비죠. 퇴비를 충분히 줘야 됩니다. 고추는 굉장히 다른 작물에 비해서 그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. 퇴비도 많이 필요로 하고 또 화학비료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작물이거든요. 그 중에서도 퇴비를 밭에 충분히 아주 흠뻑 많이 줘야 됩니다. 그러면 어떤 퇴비를 줘야 되냐? 돼지똥이나 닭똥, 뭐 정우분, 우분, 포똥, 이걸로 만들어진 퇴비를 줘야 되는데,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. 잘 발효가 된 퇴비여야 된다. 이게 그 조건으로 붙습니다. 잘 발효가 되지 않은 그러한 퇴비를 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가스가 차가지고 이 작물이 고추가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잘 발효된 그러한 퇴비, 특히 그 계분 같은 거 발효 안 된 거 넣었다면 큰일 나요. 그래서 발효 안 된 거 넣으면 큰일 나는데, 그 대신에 발효가 잘 된 거는 계분만 한 퇴비가 없어요. 또 계분이 없으면 그 우분, 그 다음에 그 축분 이런 거를 이제 퇴비로 많이 넣어야 되는데, 예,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. 이거 그 무공해, 그러니까 친환경 농법으로 짓는다고 뭐 계분, 뭐 우분, 뭐 돈분 이런 거를 넣으면은 친환경으로 알고 있는데 그건 안 그래요. 친환경으로 치질 않아요. 계분, 하여간 가축의 그 분뇨는 그 유기농이 아닌 거는 그 알고 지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이건 계분인데요. 계분 같은 거를 충분히 계분, 돈분 뭐 이런 걸 충분하게 밑에다가 깔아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밭 만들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, 고추 두둑을 만들어야 되죠. 고추 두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밭을 그 갈고 로타리를 치고 그 다음에 고추 두둑을 만들어야 되는데 무슨 작물을 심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게 밭을 깊이 갈아줘야 돼요. 깊이. 요즘에 신경 쟁기라고 해가지고 한 40cm 뭐 이렇게 들어가는 쟁기들도 많으니까 우선 깊이 들어가는 쟁기로 밭을 잘 갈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땅이 깊이 갈린 상태에서 로타리를 치고 그리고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고 두둑을 만들어야 되는데 조건이 넓고 높게 만들어야 된다. 넓고 높게 만들어야 된다. 그래야지 이제 그 나중에 그 비닐 멀칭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뭐 100, 사이즈 102로 해가지고 만드는데 최소한 120짜리를 사이즈가 120짜리로는 깔을 수 있도록 고추 두둑을 넓고 높게 만들어야 된다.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고추 두둑과 두둑 사이에 헛골은 1m 30 이상 띄어 좋아요. 넓게 띄어야지 이 바람이 잘 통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두둑과 두둑 사이는 그 헛골을 한 1m 30 이상 꼭 띄워줘야 된다. 이렇게 두둑 만들 때 이렇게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점적 호수는 필수적으로 깔아야 한다. 지금 여기 영상에도 본 바와 같이 까만 줄이 깔려 있잖아요. 그 점적 호수는 필수적으로 깔아서 이 가뭄에 대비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비로도 이 점적 호수를 통해서 나중에 추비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점적 호수 깔은 거하고 안 깔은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나중에 이게 만약에 가뭄이 오고 이제 가뭄이 안 왔을 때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, 가뭄이 왔을 때는 이게 난리예요. 물을 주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비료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점적 호스하고 깔은 거와 안 깔은 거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다. 이걸 꼭 기억하고 점적 호스를 꼭 깔아야 돼요. 뭐 조그맣게 텃밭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점적 호스 안 깔아도 그냥 물을 따로 줄 수가 있기도 한데, 많이 하시는 분들, 특히 그런 분들은 점적 호스를 깔아야 돼요. 지금 여기 보는 바와 같이 헛골의 넓이가 굉장히 넓죠. 그리고 지금 그 갈리기, 슈리 피복기죠. 여기 이것도 최대한 늘릴 대로 늘려 가지고 넓게, 그리고 높게, 두둑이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그 지금 두둑을 만들고 있는데요. 여기다가 또 옆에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그 갈리기로 가면서 헛골에 있는 흙을 더 그 덮어주면 더 좋아요. 그래. 흙을 한 번씩 더 두둑을 높게 만들어주면은 굉장히 좋거든요. 그렇게 하고 나서 두둑을 넓고 높게 만드는 다음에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게 점적 호스를 이제 깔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. 요렇게 해서 그 호스를 통해서 물과 비료가 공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작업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점적 호스 깔은 것과 안 깔은 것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다. 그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좀 귀찮은 면도 있지만은 꼭 깔아야 돼요. 지금 이게 점적 호스 깔린 위로 비닐 멀칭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갈리기를 세팅을 해 놓은 상태예요. 다 봐요. 이렇게 점적 호스가 다 깔려 있죠. 이것도 지금 상태가, 이거 남의 집 거를 지금 제가 해주고 있는 장면인데, 그 두둑의 높이나 넓이가 좀 부족해요. 이거보다 훨씬 두둑이 넓고 높아야지, 거기에 이제 각종 그 퇴비가 많이 들어가 있고, 또 이제 복합비료 같은 것들 미리 좀 또 뿌려 놓거든요. 그 다음에 뭐 요즘 탄저병 예방약도 좀 나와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도 뿌려주면 좋은데, 그러다 보면 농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. 하여튼간에 최대한 아낄 거는 아껴가면서도 고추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두둑은 넓고 높게, 헛골은 1m 30 이상 띄어야 된다. 요걸 다들 기억해 줘야 될 겁니다.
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고추 종자 선택을 잘해야 돼요. 종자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어떠한 그 종자를 심어야 되냐 하면은 요즘은 이제 극대가라고 있죠. 극대가, 뭐 대가종이 아니라 극대가종입니다. 극대가종. 그러니까 고추의 길이가 18cm 이상, 폭이 3cm 이상 이렇게 되는 그 고추를 심어야 돼요. 근데 요즘 고추 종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18cm 이상 되는 고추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. 물론 뭐 종자가 아무리 좋아도 농사를 잘못 지으면 그렇게 잘못 짓게 된다면 큰 고추가 나오지 않는데, 극대가종 종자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팔뚝 반만 한 거, 고추가 손바닥보다 더 기른 거, 이런 고추를 심어야 됩니다. 그리고 고추가 윤기가 나야 돼요. 그리고 고추 가피가 두꺼워야 됩니다. 고추 가피가 두꺼워야 돼요. 그래가지고 반들반들 윤기 나고, 한번 딸 때 몇 개만 따면 그냥 양이 듬뿍듬뿍 늘어나야 되거든요. 조그만 거 이렇게 딸라면 신경질 나고 인건비 많이 들어가요. 요즘 인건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고추 따는 거 보통 일 아니거든요. 근데 그 조그만 거 계속 딸라 그러면은 너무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고추는 종자 선택을 그 극대가종으로 잘 해야 되고, 또 내 그 탄저병, 칼라병, 그 다음에 바이러스 뭐 이런 거에 대한 그 내병계 고추를 심어야 돼요. 내병계. 예. 내병계 고추를 심어야 되고, 또 연속 착과형, 연속 착과 계속 열려야 돼요. 뭐 한 번, 한 물, 두 물 따고 조금 좀 안 열리면 안 돼요. 계속 계속 열려야 되고, 연속 착과형. 그 다음에 고추가 고추대의 길이가 짤막짤막 해야 돼요. 그리고 그다음에 이 옆으로 그 분지가 많이 뻗어야 되고, 그렇게 하려면은 그 아무리 극대가종이고 연속 착과형이고 뭐 많이 달리는 그러한 고추라 할지라도 기비 퇴비가 잘 안 돼 있고, 그 다음에 추비가 제대로 안 들어가면은 고추는 연속 착과도 잘 안 되는 것이고, 또 쩍쩍 뻗지도 않고 구부러지고 몽독해지고 볼품없는 고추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니까, 요즘 극대가종으로 키우려면은 무조건 되고 퇴비가 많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추비도 많이 줘야 된다. 그러니까 이제 요즘 그 고추를 따고 대개 이제 두물 세물까지는 그 비료도 잘 주는데, 세물 이상부터는 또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보통 이제 세물 딸 때가 되면 한 8월 말 정도, 9월 초에 세물을 따는데, 그때부터는 또 이 추비를 안 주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지 마시고, 첫물 고추는 두 물에 이제 제일 많이 따는 건데, 이 끝까지 이거 추비를 잘 주면은 나중에 뭐 7물, 8물, 9물, 저는 11물까지 따봤어요. 예, 그때까지도 고추가 쪽쪽 뻗고, 구부러지지 않고 몽뚝해지지 않아요. 예, 광도 나고 때깔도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예, 그 추비는 일주일, 보통 한 일주일 간격으로 줘야 돼요. 극대과종이 만들려면은, 많이 달리게 만들려면은 그만큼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야 된다. 이거 아주 정말, 예, 그만큼 돈이 들어가야 돼요. 그만큼 테이프, 그 비료 가격도 줘야 되고, 칼슘제도 줘야 되고, 그렇게 해야 돼요. 이제 종자 선택을 잘해야 된다. 이제 여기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주대를 잘 세워야 돼요. 지주대. 지주대를 좀, 이 지주대 값도 굉장히 비싸가지고, 마련해 놓은 것도 이제 굉장히 좀 힘들지만은, 요즘은 이제 파이프 자른 거, 비닐하우스 그 파이프 있죠. 그것도 자른 것들을 많이 쓰는데, 그걸로 하면 잘 실어지지 않아요. 장마철에도 잘 실어지지 않아요. 고추나무가 이제 크고 무성하게 자라면은 지주대를 시원찮게 씌웠다가는 그냥 장마철에 실어져 버리거든요. 그러면 아주 낭패. 잘 실어진 거를 그때 다시 씌우려고 그러면은 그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주대를 잘 씌워야 되고, 요즘은 좀 Y자형 지주대도 나오고 그랬는데, 그런 걸 하면 굉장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넓게 지주대를 두 줄로 세워가지고, 거기에다가 이제 유인을 하면은 이 바람이 잘 통해 가지고, 더 많이 달리고 병충해도 좀 덜 걸립니다. 그래서 지주대를 잘 세워야 된다. 옛날에는 저 키만큼은 잘 되는지 알았더니 요즘은 이제 그 절간이 짧은 고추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많이 달리는 그런 고추들이 많이 나오니까, 그래도 지주대는 보통 유인줄을 한 5번 내지 어떤 거는 한 7, 8번까지 쳐야 돼요. 그러니까 지주대의 높이가 한 1m 70 이상, 어떤 건 2m까지 이렇게 지주대를 높이가 돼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그 고추가 이제 한참 자랄 때 그 옆으로 실어지지가 않거든요. 유인줄을 끝까지 멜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렇고 완전 여섯 번째로 병충해 방제입니다. 병충해 방제를 잘해야 된다. 이건 뭐 극히 그 상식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고추가 아무리 잘 지어놔도 한번 탄저병 오면은 그걸로 거의 그냥 농사를 망치는 거예요. 탄저병, 칼라병, 역병. 역병 같은 거는 좀 고추 두둑이 높고 저기 물이 잠기지 말아야 되거든요. 탄저병, 칼라병 알죠? 칼라병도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요즘은 이제 칼라병도 많아요. 예. 탄저병, 칼라병. 그 칼라병은 그건 노랑 총채벌레에 의해서 많이 발생되는 거죠. 탄저병은 이제 그 비가 오고, 그러면 공기풍에 그 병원체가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 탄저병이 걸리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탄저병, 칼라병, 역병, 그 다음에 진딧물, 그 다음에 담배나방, 고추에 잘 걸리는 병들이에요. 탄저병, 칼라병, 담배나방, 역병, 진딧물, 요거를 방제를 잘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보통 전 고추가 꽃이 이제 심고 정식을 했고 나서 심고 나서 한 달 정도 있으면 그때부터 이제 약을 주기 시작해야 되는데요. 이제 그때부터 탄저병, 그죠? 이제 고추가 꽃이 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그 꽃노랑 총채벌레 예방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게 칼라병이 안 걸려요. 이 총채벌레가 꽃만 폈다면 그때부터 이제 많이 그 발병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살충제와 살균제, 살충제는 담배나방, 꽃노랑 총채벌레, 그 다음에 살균제는 탄저병, 역병 그런 거, 그 다음에 진딧물약도 같이 혼용을 해가지고 살충제, 살균제, 진딧물약, 그 다음에 칼슘제, 이런 거를 혼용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방제를 해야 돼요. 이 고추만큼 그렇게 아주 병이 많은 것도 작물이 없어요. 그리고 이게 고추는 정말 정직해요. 예, 꼭 탄저병 약을 해줘야 될 때 한 번만 걸렸다면 여지없이 탄저병 옵니다. 괜찮겠지가 없어요. 괜찮겠지. 아예 한번 나는 친환경으로 먹어야지, 뭐 나는 뭐 유기농으로 먹어야지 하면서 탄저병 약 안 주잖아요. 그냥 걸려버립니다. 그냥. 그러니까 한 번 따고 말아요. 한 번 따고 그냥. 예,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탄저병약, 그 다음에 살충제, 칼라병약, 진딧물 약을 꼭 같이 혼용을 해 가지고 평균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한 번씩은 꼭 줘야 돼요. 아주 주기적으로 줘야 돼요. 어떤 사람들은 잘 그렇게까지 줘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, 그래도 이거 한 번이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그 뇌물 따고 나서 추비 계속 끝물까지 줘야 되고, 9월 이후까지 해도 9월 이후에도 탄저병 약을 줘야 됩니다. 두 물, 세 물도 많이 따지만은 끝물에 많이 따야 됩니다. 끝물까지 끝까지 추비를 주고 탄저병 약을 줘서 대박 고추 농사 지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